플레이어 2에, 아, 뱅커 1에 그렇지. 올라가자. 어? 야, 픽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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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도 3억 시드로, 형님 300만원 같이 3억 시드로 한번 달려보자. 자, 플레이어 0에 뱅커는 6에 깔끔하게. 그렇지! 야, 첫 탑부터 너무 좋았다. 어? 이대로만 가면 돼, 이대로만. 플레이 3에 banker는 4에, 그럼 뭐야, 픽처. 그렇지! 플레이 4에 banker는 1에 투싸 무싸 투싸 무싸. 아이고 좋았다. banker 깔끔하게 픽처 무싸. 그렇지! 미쳤다. 플레이 0에 banker는 6에, 그럼 뭐야, 픽처. 그렇지! 아이고야! 강승만 보면 계속 9 나와주네. 미쳤다. 뭐야. 자, 플레이 8. 그렇지. banker는 족도 없지. 아, 미쳤다. 플레이어 2에, 아, banker 1에 그렇지. 올라가자. 어? 야, 픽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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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연타임 나이스. 씨발 딱대! 올라간다. 자, 가자 가자. 맛깔나게 스근하게 구간대로 발라먹자. 여기서 꺾여도 솔직히 할 말은 없어. 근데 이왕 먹는 거면 좀 구간대로 짝짝짝 먹었으면 좋겠지. 이거 내려와도 솔직히, 아, 못 내려오지. 이거 못 내려오지 이 새끼야. 에이! 그렇지! 그러니까 중탑 한번 어느 정도 먹지 않을까요? 그죠? 플레 4에 뱅커 당연히 내추럴이겠죠? 그렇지! 야, 뭐야, 구간 너무 달달한데? 오, 미쳤는데? 와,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